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아, 내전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거예요. 내전근 허벅지 근육이죠. 자, 허벅지 근육들은 아, 다리가 지면을 밀어내는 거로부터 몸속으로 들어와요. 그렇게 해서 반중력의 힘을 갖게 되죠. 허벅지 근육들은 어, 가만히 서 있을 땐 그 근육들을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걷기를 한번 해볼 때 뒤에 있는 허벅지뼈를 데리고 오는 것들이 바로 이 골반이고, 어, 이 골반이 앞뒤 확장이 돼야 이 골반에서 시작하는 허벅지 근육들을 당길 수 있죠. 자, 오늘은 이제 내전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건데, 이 내전근 이 근육이 시작되는 곳이 우리 골반 중에서도 앞부분이에요. 이렇게 폐쇄공이 있고, 이 폐쇄공에서 이렇게 시옷으로 갈라진 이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치골결합 이 부분. 그래서 우리 이 부분을 쓸 땐, 아, 이렇게 폐쇄구멍 여기에서부터 가까운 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폐쇄 근육 대전자에 붙어 있는 걸 잡아당기는 이 힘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강하게 나가면 이 부분이 여기 가지가 모아지잖아요. 여기, 여기에 이제 대내전근이 있는데 이럴 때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전근을 스트레칭한다 그러면 음, 우리 좌골극, 장골 이렇게 뒤로 가는 힘과 앞으로 가는 이 힘, 니은 이 부분을 잘 활용해서 내전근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어, 단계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내전근을 쓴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골반에서 앞뒤 확장을 해서 허벅지가 몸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야죠. 그 특히 이제 여기가 치골이에요. 치골보다 폐쇄구멍. 여기에서 먼저 잡아당기면 대전자를 잡아당기죠. 외회전으로. 그 다음에 여기가 길게 앞으로 가야지 항문 올림근 가지가 좁혀지면서 가지에서 또 내전근을 잡아당기는 힘이 좋아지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가야 돼요. 아랫부분까지, 여기 아랫배 부분까지. 그럼 이제 뒤로는 뭐가 가죠? 뒤로는 좌골극이 모아지고, 그 다음에 장골도 모아서 이렇게 좌우가 모아져서 천장관절 모이는데, 우리 전종인대 뒤로 밀라고 했잖아요. 좌골을, 좌골극을 모으면 꼬리뼈가 밀려나고, 이 장골을 모으면 우리 천골이 밀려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골반에서부터 이 코어 부분에 압력이 가득 채워지죠. 자, 허벅지가 몸 안에 들어왔어요. 자, 이 발가락은 제가 지금 엄지발가락을 들고 있는데 다섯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발톱에 있는 것까지 우리 그 정강에서 잡아당기죠. 그 족궁 아치를 통해서. 자, 이제 이렇게 잡아당겨서, 자, 내가 이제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고 싶어요. 그러면 무릎이 허벅지를 데려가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무릎이 허벅지를 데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땐 내전근을 썼다고 좀 말할 수가 없죠. 음.
자, 난 내전근 안 가고 싶어. 그런데 여기 다섯 번째 발톱까지 잡아당기면서 자, 이렇게 어, 무릎이 구부러졌어요. 어, 안 가고 싶어. 올라올 때는 어떻게 하죠? 좌골극, 그러니까 뒤로 가는 어, 척추, 그리고 장골, 좌골은 뒤로 가고요. 앞으로는 정중앙을 향해서 오른쪽 왼쪽 동일하게 폐쇄구멍, 아랫배, 윗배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다시 다섯 번째 발톱 잡아당기면서 발가락까지 잡아당기면서 앞으로 갔죠. 자, 동일하게 뒤로 가면서 앞으로 왔어요. 골반에 압력을 채워서 자, 오른발이 가더라도 좌우 동일하게 뒤 앞으로 and 올라오고 A, four, two, three 다시 올라오고 A, A, five, two, and 올라오고 and six 다리는 지면을 밀어내면서 올라와야죠. And seven 다리는 지면을 밀어내면서 골반에서 앞뒤 확장해서 허벅지를 A 지면을 밀어내면서 올라오죠. 자, 그냥 무릎이 구부러져서 내가 그쪽으로 다리와 몸통이 따라가는 거하고는 전혀 에너지가 다르죠. 이런 에너지를 써주셔야 여러분들이 지면을 밀어내고 어, 허벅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는 이 반중력의 힘들을 예, 느끼실 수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앉아볼까요? 같이. 크게는 못 앉으시니까 이제 작게라도 한번 같이 앉아볼게요. 자, 나는 다섯 번째 발가락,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그 발톱까지 잡아당기는 힘보다 힘보다 척추가 뒤로 갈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laughs> 보이시죠? 엄지발가락이 쏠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지면을 밀어내는 것보다 뒤쪽으로 척추가 가야죠. 좌골극이 가고 장골이 갔어요. 그럼 앞쪽으로는 이 치골이 떨어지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내전근을 잡아당겨야 되니까 작게 가세요. 작게. 자, 그러면 지면을 밀어내고 다시 앞뒤 확장해서 허벅지를 동일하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건 올라가는 건데 내가 하는 건 앞뒤로 확장해서 허벅지를 몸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에이 투. 자, 어, 내가 지금 지면을 밀어내는 다리보다 뒤로 가려고 잘 안 되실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뒤로 가려고 노력하세요. 그렇죠? 지면을 밀어내면서 다시 좌골극은 뒤로 가고 지금 폐쇄공은 앞으로 가서 허벅지가 몸 안으로 들어왔어요. 또 A, three, two, three, five, six. 다시 이 다리보다 자, 뒤 앞으로 확장하면서 허벅지가 몸 안으로. And four. 자, 그러면 어, 이거 내전근만 써지는 거예요 라고 하지만 사실은 뭐 내전근만 써지겠어요. 햄스트링도 써지고 어, 내전근도 써지고 대퇴사두도 쓰겠죠. 예, 그러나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이 그 폐쇄구멍이 내려가지 않고 올라갈 때는 내전근도 충분히 써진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충분히 가셔야 돼요. A, go, and six, 조금만 더 깊이 앉아볼까요? And up, two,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앞으로 가서 어, 모아줘서 벌어지는 거 아니고 모아줘서 and seven, two, three, five, six. 여기까지 내려오시면 진짜 여러분 잘 하시는 거죠. 그쵸? A, go, and eight, two, three. 허벅지가 몸 안으로 들어갔어요. 허벅지가 몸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다시 한번 앉아볼까요? One, 작게 앉아도 돼요. 이제 회전이 들어갈 거예요. 자, 좌골극은 이 방향으로 가요. 척추랑 골반에서. 그러면 여기 정중앙에 폐쇄 구멍이 허벅지를 데리고, 그다음 아랫배에서 가운데서 데리고 저쪽 방향을 갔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골반에서 앞뒤로 가면서 폐쇄 구멍에서 내전근을 끄집어냈죠. 여기까지 끄집어냈어요. 오케이. 다시 데려갔어요. 예, 골반에서 앞뒤 확장하면서 자, 내전근, 대내전근까지 끄집어냈어요. A, five, six, go. 자, 좌골극이랑 그죠? 장골이 같죠? A, five, six, go. A, one, two, A, five, six, A, one, two, A, five, six, A, one, two, A, five, six. 한 번만 더 해볼게요. A, one, two, A, five, six, go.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허벅지 근육을 쓴다. 특히 이제 내전근을 쓴다. 그러면 치골 밑에 폐쇄 구멍, 아, 그리고 여기 위에까지 다 가셔서 우리 두덩뼈 치골이 떨어지지 않도록, 어, 조심하게 <laughs> 여러분들이 움직이시면서 허벅지 끝까지. 내전근은 자, 여기 뒤쪽에 거친 선을 끄집어내서 올라오는 것까지 이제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 자, 이제 앉아서 한번 해볼게요. <laughs> 다리를 옆으로 벌릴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무게중심이 이렇게 가서 이제 여기 뒤꿈치도 안 닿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안 닿는 게 아니라 못 닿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나는 여기서 내전근을 쓰는 게, 어, 마음은 있지만 잘 안 될 거예요. 자, 그런 상태에서는 자, 여기 새끼발가락 역시 뒤로, 어, 뒤로 가요. 다시, 어, 그럼 새끼발톱이 바닥에 닿으면 무릎이 가는 게 느껴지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이제 얘도, 어, 얘도, 여기도 새끼 발톱을 잡아당기세요. 자, 이제 이렇게 돼도 제가 지금 무게중심이 이 무릎에 있단 말이에요. 내전근을 쓴다 그러면 골반에서 잡아당기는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내가 이 무릎보다 이제 가운데로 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는 건 제가 좌골극, 엉덩이는 뒤로 밀었지만 내전근을 하나도 안 쓴 거예요. 내전근을 한번 써볼까요? 자, 내전근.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폐쇄 구멍이 길게 앞으로 나가야 돼요. 이렇게. 음. 자, 다시 집어넣고 다시 좌골극은 뒤로 가고 폐쇄 구멍이 길게 앞으로 가요.
또 집어넣고 다시 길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랫배, 윗배까지 다 내밀어 볼까요? And 다시. 다시 좌골극, 장골 뒤로 가고, 자, 폐쇄구멍을 길게 앞으로 아랫배까지. 그래서 항문 올림근에서 지금 내전근을 잡아당길 수 있게. 자, 이제 반대로 해볼게요. 반대로 들어와서, 자, 어이구 힘들죠. <laughs> 그렇죠? 음. 자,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역시 뒤꿈치가 안 닿는 분이 있죠. 그러면 이 중간 그 아치 있는 부분에서 새끼발가락을 잡아당기면서 자, 닿도록 노력을 해보시고, 요게 되시는 분들도 이렇게 무릎 쪽에 있지 않고 이 다리와 이 다리 사이에 내 골반이 위치해서 자, 이렇게 폐쇄구멍이 앞으로 좌골극은 뒤로 가서 허벅지를 몸 안으로 잡아당길 수 있게 한번 해볼까요? 음. 자, 자, 이렇게 자, 갔어요. 자, 쭉 가서 폐쇄구멍이 앞으로 길게 가서, 그렇죠? 어디를 잡아당겨요? 아랫배 가운데에서 가운데로 잡아당기는 힘. 그렇죠? 다시, 어이구 잘하셨어요. 한 번 더 쭉, 쭉. 자, 자, 여기 몸이 이렇게 틀어지면 안 돼. 가운데를 향해서. 자, 허벅지가 들어올 수 있게. 투, 쓰리, 파이브, 식스. 다시 풀어주고. 에이, 자, 오, 자, 폐쇄구멍. 폐쇄구멍. 허벅지 갖고 오고, 자, 중앙을 향해서 들어오세요. 에이고, 한 번 더. 에이, 포, 파이브, 식스. 오케이. 자, 이제 이 발 놓고 옆으로 가볼까요? 자, 옆으로 갈 때 쭉 펴서. 자, 지금 제가 이제 골반이 지금 삐뚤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갖고 들어와야죠. 갖고 들어와서, 자, 폐쇄구멍에서, 자, 쭉 앞으로 아랫배까지. 아랫배까지 쭉 갖고 왔어요. 오케이. 다시 다리가 들어온 다음에 이동해 볼까요? 음. 이동해서, 자, 한쪽에 기대지 말고 이 다리와 이 다리 사이에서, 자, 치골에서, 어, 그 밑에 있는 폐쇄구멍 앞으로 길게, 자, 아랫배에서 갖고 들어오셔야 돼요. 오케이. 자, 사실 여기까지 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 진짜 굉장히 잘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무릎 쪽에 가지 않아요? 무릎 쪽에 가지 않고 가운데에서, 그렇죠. 폐쇄구멍 끄집어내서 아랫배까지 쭉. 그렇죠. 어이구, 자, 우리 정중앙에 흉골 오는지도 체크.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쭉 가서 한쪽에 기대지 않고 그대로. 음, 그대로. 자, 쭉 폐쇄구멍 잡고 정중앙에 오케이. 자, 여러분, 아, 내전근 스트레칭. 자, 어렵죠? 어, 자, 개구리 다리를 할 때도 내전근을 쓰잖아요. 자, 내전근 스트레칭을 할 때는 꼭 이렇게 골반의 앞뒤 확장을 생각하시면서 내전근 스트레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